역대하 3장 15절로 17절 말씀으로 야긴과 보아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2장에서는 이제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죠. 그리고 그 성전을 세움에 있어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서 성전을 건축하노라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궁궐을 세우고 왕궁을 세우고 성전을 건축하기로 결심했다라고 이렇게 역대하 2장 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결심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의지를 나타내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러나 더 깊은 의미의 말씀은 창조적인 언어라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아마르라고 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가라사대라는 뜻을 가진 말씀이 바로 오늘 결심을 하다라는 단어하고 동일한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일을 하시면서 가장 먼저 사용하는 단어이죠. 그러니까 창조적인 언어라고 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과 솔로몬과의 연결을 하면서 지금 성전을 건축하고 그리고 왕궁을 건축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요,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요, 그럼으로 인해서 당위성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또 그렇게 왕궁을 건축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통치의 상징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는 말씀으로 결심하다 이렇게 표현했으나, 그것은 명령하고 선언하고 선포하였다는 말씀이죠. 이제 2장 9절에 와서 그가 말하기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데 이 두로왕 후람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은 재목들 또 필요한 일꾼들을 보내주소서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이 크고 화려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크고 화려하다는 말은 우리가 뭐 설명을 안 해도 알겠죠. 그 웅장함이라든가 그 화려함이 얼마나 대단한가라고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볼 터인데, 그러나 크고 위대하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 화려하다고 하는 것은 이 화려하다, 경이롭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다, 위대하다, 학가돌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하나님의 성전이 내가 짓고자 하는 것이 얼마나 경이로운 일이고 얼마나 위대한 일인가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께서 나를 도와주고 필요한 물건들을 보내주고 일꾼들을 보내줘야 되는데, 기술자들을, 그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정말 경이로운 일이고 그리고 위대한 일이다.
그것은 하나님이 그곳에 이름을 두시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무슨 집을 지을 수 있을까? 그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상징으로서 성전을 짓는 것은 그 자체가 경이롭고 위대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왕궁을 건축할 때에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얼마나 깊고 뜨거웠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나 그 솔로몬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마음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니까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이제 얻고 나서 보니까 그것을 유지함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그 모든 일을 행하게 하셨지만 이제 눈앞에 보이는 것에 의해서 생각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많은 후궁들을 들이게 됩니다. 왜냐하니까 바로 나라와 나라의 관계 속에서 서로 사돈 관계를 막고 그렇게 평화를 누리게 하려고 이렇게 인위적인 방법을 쓰죠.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에 무슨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갖가지 우상이 그 나라에 들어오게 되고 마침내는 하나님을 떠나게 됩니다. 마치 그것을 예견하기라도 하는 것처럼 그 뒤에 2장 12절에 두로왕 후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후람이 이야기할 때 그 솔로몬을 향해서 당신은 참 훌륭합니다. 대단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지혜가 많아서 많은 나라들이 그 이스라엘에 이 조공을 바치게 했습니까? 당신은 정말 위대하고 그리고 신 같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떠받들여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내용을 살펴보면 이것은 당신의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어다. 여호와 그분 내가 보기에도 그 하나님은 정말 찬양 받으실 만한 분이고 우리가 경배하고 또 경외할 만한 분임에 틀림이 없다. 당신을 이렇게까지 하게 하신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하여서 그분에 의해서 되어진 것이다. 그래서 그 일들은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계획하시고 당신의 아버지 그 다윗을 통해서 비로소 그 윤곽이 드러나게 하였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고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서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라고 하면서 당신께서 지금 하시는 일은 당신 솔로몬이 능력 있고 위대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언적인 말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솔로몬을 찬양하고 축복해야 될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를 찬양한 것 같지만 그의 말미에 가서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하여서 된 것을 잃어버리고 자기가 능력이 있어서 그런 양 그렇게 변해버린 솔로몬을 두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3장에 들어와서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짓는데 그 성전 가운데 아주 특별한 상징적인 그 물건이 있죠. 그것이 뭐냐면 두 기둥을 세웁니다. 성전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아주 크고 화려한 그런 성전 기둥을 짓는데 이 기둥 말할 것 같으면 어떻습니까? 바로 건물을 떠받치고 있는 기둥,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우는 기둥은 건물을 떠받치는 그런 기둥이 아니라 그냥 기둥만 세우는 거예요. 그 기둥을 세운 모습이 보면 성전 앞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뭐 어떤 건물을 떠받치는 기둥이 아니라 그냥 기둥 둘을 세웠다는 겁니다. 높이가 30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에 머리가 5규빗이라. 높이가 30규빗이니까 3, 5, 15, 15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기울지는데 그것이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다 놋으로 만들고 사슬 아름답게 장식하고 화려하게 장식한 상징물을 두 개를 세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두 개를 세우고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그 기둥을 통과해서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장도 역시 그것을 통과해서 지성소라고 하는 그곳을 들어가지 않겠어요. 그럼 그 기둥을 통과할 때마다 그 기둥을 어떻게 쳐다보게 되는 거죠. 꼭 기억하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두 기둥 상징물을 세우게 합니다. 그 상징물이 뭐냐? 그 두 기둥을 성전 앞에 세웠으니 왼쪽에 하나요 오른쪽에 하나라 라고 하면서 오른쪽의 것은 야긴이라 라고 부르고 왼쪽의 것은 보아스라 라고 불렀다고 하면서 그 두 기둥 두 개를 세우고 하나는 야긴 하나는 보아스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줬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 그 의미를 말하면 야긴, 그가 세우리라. 보아스, 그에게 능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그에게라고 하는 이 3인칭은 누구를 가리키는 거겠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 그분이 모든 것을 세우신다.
그분이 모든 것을 확정하고 그리고 그분이 모든 것을 정하신 그대로 그분의 능력에 의하여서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라는 뜻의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그 두 기둥을 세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면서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기억해야 될 것, 바로 그 모든 것은 그가 세우시는 것이다. 사람이 세우고 사람의 결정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도 그분이 세우셨으니 그분의 능력에 의하여서 그 결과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늘 명심하라는 말씀인 거죠. 제사를 드려 간 사람이나 제사장이나 왕이든지 하나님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그분이 세우시고 그분의 능력으로 인하여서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41장 32절에 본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걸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 정하셨다는 말이 야긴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로가 꿈을 꾸지 않습니까? 꿈을 꾸는데 길한 꿈 같기도 하고 흉한 꿈 같기도 한 그 꿈을 연거푸서 계속 꿈을 꿉니다. 뭡니까? 들판에 살찐 송아지가 나와서 일곱 소가 나와가지고 그 살이 풍성하게 쪘는데 또 흉악한 소들이 나와서 그것을 다 잡아먹는 그런 꿈을 꾸잖아요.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아주 흉한 그런 꿈을 꿉니다. 고민하고 있을 때에 누구를 부릅니까? 바로 요셉을 부르게 되잖아요. 요셉이 하는 얘기가 그래요. 바로께서 당신께서 두 번 겹쳐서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지금 이 요셉이 바로 왕 앞에 가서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정하신 뜻에 의해서 지금 그 일을 이루어 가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평범한 말 같지만 왕 앞에, 바로 왕 앞에 이렇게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바로 왕이라고 하는 그 사람 자체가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당시의 왕이라고 하는 것은 신과 같은 존재예요. 그래서 왕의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도 개혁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는데, 그거는 당신의 뜻에 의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당신이 세운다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왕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정하시고 정하신 뜻대로 지금 이끌어 가십니다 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신명기 32장 6절에 보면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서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냐. 그가 너를 만드셨고 너를 세우셨도다 라고 하면서 모든 인생들도 하나님께서 세우셨다. 우리가 어느 곳에 어느 자리에서 무엇을 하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말이에요. 그런 말을 들으면 아니 하나님 해피리는 왜 나를 세울 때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세우셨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그런 의미가 좀 아니죠. 우리는 어느 곳에 가든지 그곳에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세워간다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무슨 상황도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확정하신 그대로 지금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신다. 저와 여러분들이 서 있는 위치와 상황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그곳에 몰아넣으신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사실은 자초한 거예요. 아담 이후로부터 모든 사람들이 범죄한 가운데 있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걸음걸이와 우리가 목표로 삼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과 거리가 먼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 상황 가운데 어떻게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들이 전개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세우신 가운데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의 위로가 되어지고 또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한 능력을 믿고 우리가 그곳에서 나올 수 있게 되는 거죠. 욥이 말합니다. 욥기서 28장 20절에 보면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도대체 어느 곳인가? 욥과 그의 친구들끼리 그 욥을 두고 아주 치열한 말다툼을 합니다만 결국은 뭐냐면 우리 지혜는 어디서 오고 명철은 어디서 오는가? 우리 인생들은 도대체 어떻게 사는가? 지혜와 명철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사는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주는 것이 지혜와 명철이 아니겠어요? 욥이 불행에 닥친 상황 가운데 왜 이런 일이 생기고 어떻게 이것을 극복해 나가는가 라는 이야기들을 그 원인이 어디에 있는가 서로 친구들하고 이야기하지만 답을 찾지 못합니다. 그때 욥이 하는 말이에요. 도대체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가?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세계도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을 들었다 하느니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신다. 지혜가 머무는 곳, 명철이 있는 곳은 왜? 하나님밖에 모르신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 외에 없다. 왜? 그분이 정하시고 그분이 확정하시고 세우신 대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기 때문인 것이지, 지금 우리의 처하는 상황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논한들 우리에게는 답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다. 이 세상 우주 만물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질서에 의하여서 움직이는 것이고 어느 것 하나 우연이라고 하는 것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왜 세상에서는 모든 것들이 우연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자연적인 것. 우연이라고 하는 말이 자연적인 것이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인간도 자연적으로 어떻게 되다 보니까 사람이 되었고 세월이 흘러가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다. 모든 것이 자연적으로 그것이 순리이며 그렇게 살다가 사라지는 것들이 모든 피조세계에 있는 어떠한 질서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표면적으로 보여지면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연적인 것이 그렇게 생겨났다가 태어났다가 죽고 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그 이쪽에서 살아가는 것 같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질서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곳에 질서를 부여했다면 그냥 질서를 부여했겠습니까? 반드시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가 있어서 모든 창조물에 질서를 부여하신 것이죠. 그렇게 자연적으로 사람이 살다가 사라진다고 한다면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인생만큼 허망한 것이 어디 있겠어요? 화려하게 살다가 가는 사람들은 그저 복된 사람이고 그렇지 못하고 가는 사람들은 불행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으로서 그냥 끝나버리는 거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어떠한 모습으로 살았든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내 안에 그분의 정하심 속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그분의 능력 안에서 산다면 우리에게는 놀라운 하나님의 비전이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원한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새로운 인생의 길이 영원토록 우리 앞에 열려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사는 것은 안개와 같은 것이요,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순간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때 보시고 선포하며 굳게 세우시며 야긴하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말씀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정하시고 그리고 확증해 나가신다. 기둥을 바라볼 때마다 야긴 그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우리가 인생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죠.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19편 73편 3편 3절에 주의 손이 나를 만들었고 세우셨으니 하나님이 야긴하셨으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나 또한 이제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확정하신 그 길로 나를 인도하신다면 저와 여러분 또한 어떻게 하겠어요? 그러한 신앙의 고백 가운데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편 기자 108편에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요, 내가 마음을 확정 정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처럼 그것을 믿고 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가겠다고 야긴 내를 자신을 세웁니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되죠. 그것이 시편 기자가 하는 얘기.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여 싸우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하나님을 향하여 가겠나이다. 이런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이렇게 야긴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바라볼 때마다 통과할 때마다 그것을 잊지 말라고 하면서 또 한쪽에는 보아스, 그 모든 것을 세우신 그분에게 능력이 있다. 아무 모든 걸 정하지고 규칙을 정하고 어떤 질서를 부여한다 해도 그것을 운행할 능력이 없으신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입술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세상 모든 것을 창조하신 능력의 소유자인 거죠. 우리의 심령이 영적으로 불안하고 또 어찌할 바 모를 때 우리는 그 능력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시편 21편 1절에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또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다 라고 하는 주여 여호와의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라고 하는 말 속에는 바로 이 보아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기뻐합니다. 왜 지금 내가 처해 있는 상황이 이럴지라도 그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시고 나갈 것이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바라보고 기뻐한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66편 7절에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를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든 능력으로 영원토록 순간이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고 사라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그날까지 당신의 능력으로 다스리십니다. 그리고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며 거역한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라고 하면서 인생들의 작은 깨와 그리고 짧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교만해 가는 것을 지금 나무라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사람들이 교만합니까? 하나님을 제쳐놓고 산다고 하는 그 자체가 얼마나 무지한 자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우리가 간혹 정치하는 분들 보면은 신앙 가진 분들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이 종교라고 하는 것을 잘 이용하더라고. 보니까 참다운 신앙이 아니다. 교회 생전 가보지 못한 사람들이 순복음교회도 왔다 가고 그러더라고요. 아주 큰 데는 다 찾아다니면서 <laughs> 하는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좀 너무 모르니까 그런 것이고, 안다면 그래서는 안 될 하나님을 망령되이 이렇게 일컫는 것이 되는 거죠. 그렇게 모든 인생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에 스스로 교만해집니다. 모든 것들이 자신이 계획을 세우고 그리고 뭔가를 지어짜내고 하면은 내 능력으로 인하여서 우리들이 모여서 뭔가를 하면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안에 그분이 세우시고 그분이 능력이 있는 그분 안에서 우리는 어떻게 I can do라고 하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쳐놓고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어떻게 하면 공허한 외침에 불과합니다. 왜? 능력에 반드시 한계가 있는데 나는 할 수 있다고 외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요, 세우시는 하나님이고 질서를 정하시는 모든 것을 영원토록 운행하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 안에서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무한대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무한한 무한대의 꿈이 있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있기를 주님의 축원합니다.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참으로 만난 사람이라고 한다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여러분은 사업을 하더라도 힘이 납니다. 아주 조그만 일을 시작할 때도 창대하게 이루어진 꿈을 갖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막연한 허망한 그런 꿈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떻게 분명한 근거가 있는 거예요. 에베소 2장 20절, 그러면 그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까지 있느냐라는 거죠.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무언가를 이루는 그것을 뛰어넘어서 사람을 살리는 능력까지 우리에게 부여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깨트려 버리고 부활하심으로 인하여서 생명이 살아나는, 살리는 능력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잖아요. 그것을 바로 복음의 사자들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생명을 살리는 이들이에요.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는 것인데 그 능력은 어디까지? 이 땅에는 어떤 것을 이뤄내는 것을 초월하여서 생명을 살리는 능력까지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여해 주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큰 겁니까?
그렇게 살리셔서 하늘에서 자기의 우편에 앉으셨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 역시 그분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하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우신 야긴과 보아스라는 기둥이 그러면 영원토록 그냥 상징적으로 있으면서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기만 하면 되는 것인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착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뭔가를 상징물을 세워놓으면 그 상징물 속에 내포하는 의미와 그 뒤에서 역사하시는 그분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를 보게 사람들은 참 희한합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만들어서 들잖아요. 불뱀 물려서 죽음에 처했을 때 놋뱀을 만들어 들라고 했습니다. 그 사건 이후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그 놋뱀 지팡이를 신물로 여기잖아요. 성전에 갖다 주고 그것을 숭배하면서 나중에 히스기야 왕이 깨트려 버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사람들은 보여지는 것에 의하여서 사람들은 유혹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눈이라고 하는 것은 가시적인 것에 집중하게 되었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그렇게 육체적인 눈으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을 통하여서 그 뒤에 배경을 이루고 있고 그 뒤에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면 이 보아스라고 하는 야긴이라고 하는 이 두 기둥도 어떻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하게 세우라고 했던 이 야긴과 보아스, 솔로몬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거기에 두겠다고 하시고 성전을 건축하라고 했던 하나님의 성전, 세상의 사람들 것이 아닌 하나님 자신의 성전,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고 다시는 그 하나님의 성전을 세상에 누가 감히 손댈 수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세우라 하시는 마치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는 아주 감히 접근할 수 있는 그 신물과 같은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그 기둥을 과연 누가 함부로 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은 신물이 아닙니다. 성전도 허물어집니다. 야긴과 보아스의 기둥도 다 허물어집니다. 열왕기하 25장 13절에 보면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다 가져가고 하면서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 기물들을 다 깨뜨리고 그리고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것들을 다 완전히 조각조각 내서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 버립니다. 왜 이런 현상이 생겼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의 눈이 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인격적인 하나님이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그 야긴과 보아스라는 기둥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너의 인생을 세우시고 붙드시고 확정하신 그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능력 아래 있다라고 하는 그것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것을 통과하면서 마치 고개를 숙이고 추앙하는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경건하게 지나가면 다 되는 것처럼 사람들은 여깁니다. 신앙생활하는 우리 모습도 그래서는 안 되는 것이겠죠. 교회에 와서 경건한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그 자체로 어떤 의미를 다한 것처럼 성전을 드나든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드나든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죠. 저와 여러분 앞에 지금 야긴이라고 하는 기둥이 세워져 있고 보아스라고 하는 기둥이 세워진 것을 영적인 눈을 뜨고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늘 우리는 그것을 바라봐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신다. 이 말만 잊어버리지 않는다면 우리에게는 어떻게 좌절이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워져 가실 것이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나의 삶 가운데 그것을 적응시켜 나간다고 한다면 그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기둥은 영원토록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진정한 인격적인 관계가 끊어진다면 그 순간에 성전도 보아스와 야긴이라고 하는 그 기둥도 다 허물어진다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축복의 말씀을 주셨고 지금 이 순간에도 야긴과 보아스의 그 두 기둥이 우리 앞에 견고하게 서 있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며 능력의 하나님이 붙드시는, 그러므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